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는 삼십 년 지기 방여사예요.
한마담.
안녕.
안녕.
야, 나 가서 별거 다 하고 왔잖아.
어. 왜, 왜?
너 외국에 나가서 벌금 내봤냐? 내가 딱지 받았잖아, 딱지.
왜?
거기에 이제 해변 정비 사업을 한 거야.
음,
그래서 어쨌든 해변에서 뭐 금지가 되게 많아. 푯말이 막 서 있었다.
음, 음, 음.
뭐 개도 데리고 다니면 안 되고 뭐 이거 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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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어.
아, 어,
분명히 가이드가 오는 차 안에서 얘기를 해줬는데 그냥 날려들은 거지.
어,
그리고선 해변을 걸어가다가 맥주를 마셨어.
어, 어.
맥주를 마시면서 걸어갔어. 그랬더니 아, 친구랑 어 디모를 갔다가 뭐 가는데 뭐 어쩌고 마담 마담 부르는 거야.
또 똥폼 다 잡았구만. 어.
어, 자꾸 불러.
마담은 난데?
자꾸 불러. 그래서 뭐야 이러고 봤더니 나야.
응.
나를 부르는 거야. 그래서 근데 되게 무서워.
어,
거기에 그 딱지 발급하는 경찰, 경찰은 아닌데 이제 공원 관리하는 사람이 있고 군인이 서 있어.
어, 어, 아, 어,
군, 제복을 입고 총을 차고 있어.
어,
둘이 있는데 나를 부르는 거야.
음,
난 이 갔어.
어,
그랬더니 이제 당당하게 캔을 들고 있었다. 필리핀의 유명한 맥주를 들고 있었어.
어,
그러니까 뭐라 뭐라 막 해.
어,
그러면서 근데 일단 불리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.
음,
막 이제 듣는데 내가 뭘 알아듣겠어. 근데 어쨌든 나한테 걸어, 해변가에서 걸어가면서 이 알코올을 마시면서 걸어갔다고 벌금을 내라는 거야.
음, 음.
어쨌든 써서 영수증을 주더라고. 나 너무 황당해서 이거 받아왔잖아. 읽어봐. 나 뭔지 모르겠는 거야.
이게 돈 내라는 거야?
결국엔 냈어. 그것도 그 자리에 돈이 없다. 막 플리즈 봐달라고. 그것도 맥주 캔을 돌리면서 플리즈. 근데 오만 원이야.
아, 아, 어, 어, 나쁘진 않다, 생각보다.
오십 달러야. 오십 달러 냈어. 오십 달러라는 거야. 외국까지 가서 그것도 하지 말라는 짓 다 해변에서.
딱 코리아라고 딱 썼어.
그리고선 국적 어디냐고 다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나 이름하고 벌벌 떨려갖고 썼어. 그래 한번 봐달라고 그랬더니 안 된대. 그러면 바보라고 이제 나 너무 I'm so sad라고 했다. I'm sad라고. 그랬더니 얘가 I'm sorry라고 하면서 but my job이래.
어, 어, 어.
그러니까 그런 건 알아들을 수 있잖아. 그래서 나도 인정, 수긍은 하는데 그러면 여기 옆에 그 뒤, 그 해변에 클럽들이 되게 많았거든.
<laughs> 음, 음,
그러면은 봐라, 이렇게 춤을 추다가 일어나 마시다가 일어나서 병을 들고 일어날 수 있지 않느냐, 춤출 수 있지 않느냐.
음,
그걸 어떻게 내가 영어로 말했다?
음, 음, 음,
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. 그러면 그것도 딱지를 끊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, 해변인데.
음, 음,
그랬더니 only walk to래.
아,
그니까 해변 그거는 어쨌든 상점 안에서 인사이드고 이거는 아웃사이드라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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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치, 그치, 그치. 그런 게 있어.
그 아웃사이드를 알아들은 거야 또.
그래서 이 지금 여기가 필리핀이지, 보라카이.
어.
그러니까 얘네는 이 바다에서만 그런 건지 전체 필리핀이 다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미국에도 이런 법이 있거든.
있어? 이런 게?
있어. 어. 근데 미국에서는 그걸 뭐라 그러냐면 그러니까 open container law라 그래. 그 컨테이너가 그러니까 그 술병을 의미하는 거거든. 그래서 open container law라 그러고 그냥 law는 법이란 뜻인데 그건 보통 이제 안 얘기하고 그냥 open container, 나 open container 걸렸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.
아. 열었다는 거야?
그 법이 있어. 근데 미국에 오십 개 주가 있는데 그 주마다 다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주만 거의 대부분 그래.
아, open container?
컨테이너 어.
뚜껑 열었어?
어, 열린 뚜껑이다 이제 이거야, 그 법이. 근데 그게 되게 신기해서 한국 사람들 많이 걸려. 너처럼 이제 왔다고 관광객들도 그렇고.
이건 뭐야? 나는 마셨잖아.
Open container law가 두 가지가 있어, 크게. 첫 번째는 차 안에서고 두 번째는 길거리에서야. 너 케이스처럼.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차 안에서 조수석이야. 너가 운전을 해. 넌 당연히 안 마시겠지. 근데 내가 마셔. 그러면 너도 걸려. 근데 근데 이제 여기가 다가 아니라 나도 안 마시는데 이 bottle이 이, 이 캔이 오픈돼 있어.
아.
근데 나도 안 마셨어. 그냥 남아서 아까워서 들고 탔어. 그래도 너도 걸려.
그러면 두 개를 끊는 거야, 티켓을?
나는 안 걸리지. 나는 내가 스무 살이 넘었으면 마셔도 되잖아. 스물한 살이 넘었으면 미국은.
어.
그럼 나는 안 걸려. 나는 내가 마실 수 있어. 근데 네가 걸려. 운전자가 마실 수, 언제라도 마실 수 있는 위치에 병이 주변에 있으면 안 되는 거야. 음, 되게 까다롭지.
아. 야, 그러면 안 딴 건 괜찮아?
음. 안 딴 건 괜찮아. 그게 open container. 어.
예음병도 진짜.
어. 두 번째 거는 네가 걸린 것처럼 길거리에서 이렇게 마시면서 걸어가면 안 되는 거야.
응. 어.
그래서 너 그런 거 봤냐? 미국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홈레스 아저씨들이 꼭 그지 아저씨들이 맥주병을 brown bag이라고 술병을 그냥 들고 마시는 게 아니라 항상 이런 데다가 술병을 싸가지고 이렇게 마시고 있는.
어. 그지, 그지.
근데 그게 이유가 이 술병이 보여지면 안 되는 거야. 없는 척을 할 수가 있잖아.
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
<laughs> 어쨌든 이거를 오픈된 상태로 길거리를 내가 안 마셨어.
아.
하나도 알코올 이거 테스트도 안 나와. 근데 들고 다녀도 안 돼.
어쨌든 오픈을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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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들고 다니면.
오픈 container로.
맞아. 오픈. 홍대, 뭐, 뭐 강남 이런 데 보면 외국 애들이 되게 좋아하는 문화 중에 하나가 편의점 앞에 있는 거기서 이렇게 파라솔에서 마시는 걸 애들이 되게 좋아해.
어. 아.
그거를 밖에서 마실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신기해서 신이 나서 마시는 거야.
아, 자기네는 안 되니까.
어어어. 대단하다. 볼 때마다 신기하다.
Inside, outside. 그 말이 더 이상 내가 할 말을 없게 했어.
어, 어, 그치. 그 딱 정확하게 법이, 그러니까.
어쨌든.
옌병. 오늘 방여사가 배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.
앞으로도 방여사랑 같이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